이 화면은 신간소설 꺼져라 개츠비를 홍보하는 영상입니다. 대장동 사건에 관련된 인물들의 이미지를 중심으로 해서 쓰여진 소설 꺼져라 개츠비가 교보문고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재명도 나온다, 김만배도 나온다, 박영수의 이미지도 나온다, 김건희의 이미지까지 나온다. 공인중개사 삼십 년 경력의 저자가 쓴 정치소설, 부동산 소설 꺼져라 개츠비. 정치자금을 만들기 위해 불법적인 부동산 개발을 허가해주고 이를 둘러싸고 일어나는 야합과 비리를 폭로합니다. 교보문고에서 정확한 댓글을 달아주신 독자분에게 특히 감사드립니다. 정치소설 꺼져라 개츠비 칠월 삼십일일까지 꺼져라 개츠비를 교보문고를 통해서 매입하시고 교보문고 홈페이지에 십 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에게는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 오만 원 상당과 아마존에서 십구 불에 팔리고 있는 긴 백삼십 센티미터의 이태리 때타올 네 매를 무상으로 보내드립니다. 칠월 삼십일일까지 백 명 한정으로 하는 판촉입니다. 꺼져라 개츠비를 확대시키기 위한 특단의 홍보 활동입니다. 궁극의 감명서 비전적천수가 교보문고에서 팔리고 있습니다만은 매장에는 없습니다. 교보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구만 원이라 오만 원 이상의 책은 매장에서 진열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책 구경하기 위해서 아마존에 가셔서 비전적 천수는 팔구구오일이사구칠공 아마존의 표준 식별 번호입니다. 팔구구오일이사구칠공을 엔터하시면 비전적 천수의 책 구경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장의 이미지 보시고 교보문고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팔구란 것은 대한민국에서 만든 도서라는 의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저희는 사주 관련 책을 주로 팔고, 책을 팔고 사주 상담을 통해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광고가 조금 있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김남국 의원, 변호사이자 현직 국회의원인 김남국의 사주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보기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김남국은 팔십이 년생으로 지금 만 사십 세입니다. 결혼하지 않은 총각인데 이 코인 거래인지 뭔지 때문에 국회의원의 품위를 잃어버리고 쫓겨날 지경에 처해져 있습니다. 김남국의 사주는 어떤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김남국은 팔십이 년 시월 이십이일 생입니다. 이 생일은 구글에서도 확인했고 유료 정보 사이트에서 돈을 주고도 확인을 한 생일이라 틀림없을 것입니다. 임술, 경술, 무인. 임술, 경술, 무인. 이 사주를 보면 이 사주는 <clears throat> 그렇게 흉한 사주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사주가 그렇게 평온하게 흘러가는 것은 아닙니다. 임술, 경술, 술이, 진술, 충미, 월화천반의 술이 연지와 월지에 있으니 부모대나 조상대에 힘든 말 못할 사정도 있었겠구나 정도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흉한 모습도 아닙니다. 그러나 어쩐지 사주를 임술경술 무인만 세워놓고 봐도 만만치 않다, 평온하지 않겠구나 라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면 시주가 없습니다만 여섯 자 중에서 토가 셋, 금이 하나, 수가 하나, 목이 하나. 이 사주가 토 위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우선 알 수 있습니다. 토로 구성된 사주인데 술토, 술토, 무토라 과살의 영향이 있겠구나. 조상이 사고로 돌아가셨지 않으면 주로 그럴 가능성이 많지만 집안의 사고사로 돌아가신 분이 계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는 <clears throat> 임술, 경술, 무인, 시주가 없습니다만 양육통입니다. 양팔통을 말하지만 시주가 없기 때문에 양육통을 말하는데, 이런 사람의 경우는 근본적으로 나쁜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고집이 너무 세워서 특히 임술, 경술, 무인, 토의 나의 고집이 너무 세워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일을 하겠지만 내가 그렇게 큰 행복감을 느끼지는 못한다. 내 나름대로 고집을 너무 세우시다 보니까 남과의 사이가 나빠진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 사주의 일주는 무인일주라 지금 삼육대운, 여기 삼육대운입니다. 삼육대운의 갑인이 걸려와서 인, 인으로 인목이 대단히 강하게 부딪히고 있겠구나. 탕화의 모습이겠구나. 엉뚱한 짓을 해서 이 삼육대운에 해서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킬 수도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사주의 명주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큰 죄를 저지를 사람은 아니지만 엉뚱한 일로 말썽을 일으키는 것을 본인이 모를 뿐입니다. 모르는 이유가 내가 고집이 너무 세워서 내가 하던 엉뚱한 일을 저지른다는 의미입니다. 일간이 무토에다가 월지에 술토가 있으니 술월에 태어난 무토가 등용은 하지 못했지만 분명하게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탄탄하고 고집세고 엉뚱한 짓을 해서 사회적으로 파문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이런 모습의 사주는 대단히 많습니다. 바로 이것을 음양차착 탕화 이런 종류로 보는데, 나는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 일을 하면서 코인 거래를 했다. 상식으로 보면 말도 되지 않는 일을 해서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는데 본인은 그것을 인식하지도 의식하지도 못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분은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상임위원회에서 한동훈 장관의 청문회인지 어디인지 따지면서 이모와 이모 교수라는 저자와의 구분을 못할 정도로 정신이 없었습니다. 왜 정신이 없었습니까? 질문을 하면서 그 사이에도 계속 코인 거래를 하다 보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딸의 이모와 저자인 이모 교수라는 이모를 구분을 못할 정도로 혼란한 짓거리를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변호사 시험을 합격하고 국회의원을 할 정도였는데 아이큐가 백도 안 되지는 않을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 분이 한동훈 장관의 딸을, 딸의 이모와 이모 교수의 뭐, 뭐뭐 씨라는 그것을 혼동할 정도로 상임위원회 회의를 하면서 질문을 하면서 코인 거래를 정신없이 할 정도로 미쳐버렸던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잘못된 것을 알 것입니다만 그것이 바로 전형적인 음양차착, 엉뚱한 짓을 인인, 인이 인목을 삼육대운에서 만나고 음양차착이 걸리니 사람의 상식으로는 전혀 할 수 없는 짓을 하면서 돈을 벌려고 했던 것입니다. 국회의원 월급만 받아도 선망하는 국회의원이 된 것만 해도 감지덕지해야 할 텐데 코인 거래로 돈 벌면서 한동훈 장관의 딸의 이모와 이모모 교수의 이모와 이모를 착각하는 정도로 정신이 팔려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음양차착입니다. 이 사주는 그렇게 돈을 벌려 하지만 재성이 멀리 있어서 몇 푼 돈은 벌지 모르지만 사회적인 업적은 결코 훌륭하게 남길 수 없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계묘년은 계수가 와서 일간 무토와 무계의 합을 할 것 같지만 재성이 들어와서 합을 할 것 같은데 이 합은 무계는 엉뚱한 짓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해버리는 경우가 대단히 많다는 것입니다. 재성이 들어오는 해에 엉뚱한 짓을 해서 엉뚱한 사건을 일으켜서 패가 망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김남국 변호사님은 국회의원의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사람을 당, 자기 당의 소속이라고 붙들고 있는 민주당도 가련하기 거지 없습니다. 내년 사월인가의 국회의원 선거에서 어떤 심판을 받으려고 하는지 대단히 걱정스럽기도 합니다.